아니, 날씨가 추워지니까 운동을 더 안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매일 삼십 분 운동하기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. 집 말고 밖에서. 근데 걷기도 운동이잖아요. 그래서 밖에서 삼십 분이라도 걷기. 오늘부터 일 일차 해보겠습니다. 알바 끝나고 원래는 맨날 집에 갔는데 근처에 짬뽕 맛집이 있다 해서 짬뽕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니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 가는 버스를 여기서 타야 되는데 딱 삼십 분 걸렸어. 오늘 운동 끝! 버스 시간이 십 분 정도 남아서 한 정거장 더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이러다가 버스 놓치면 또 이십 분 넘게 기다려야 돼가지고 속도를 조금씩 높여서 걸어갑니다. 원래 삼십 분 걸었었는데 십 분 더 걸어서 총 사십 분 걷기 성공했어요. 일 일차는 무사히 운동하기 성공. 크림이 쫀쫀해서 뚜껑이 없어도 안 흘러내려. 와. 음. 음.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랑 당근라페. 닭안심이 들어간 만둣국.